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피를 맑게 하는 식초라 해가지고 제가 만든 식초입니다. 청혈식초라 했는데 청혈식초하고 단삼고, 단삼으로 가지고 고를 만드는 청혈단삼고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습니다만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우선 기능성 한방식초 만드는 방법으로서 제가 처음으로 말씀드리는데, 우선 여기 약재를 보시면은 단삼이라는 게 있습니다. 단삼. 단삼은 조금 이따 제가 좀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고, 그 다음 숙지황. 숙지황은 지황을 갖다가 숙성시켰다 해가지고 숙지황이라고 합니다. 당귀, 이것들 다 피를 맑게 하는데 알려져 있는 약초들이죠. 그리고 우리가 이 산하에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너무 등한시 해왔는데, 이 쑥이라는 약초, 이게 약초라고 저는 칭합니다만, 약초는 피를 맑게 하는데 으뜸입니다. 으뜸. 이게 으뜸이라기보다는 이제 좀 다른 것보다 구하기 쉽고, 봄철 새싹이 나올 때부터 단오 이전까지는 그 효능이 대단합니다. 피를 맑게 하는 데는 이게 최고의 으뜸입니다. 그 다음 이제 개똥쑥, 이런 것들은 뭐 항암까지도 가지고 있다 해가지고 널리 알려져 왔죠. 그리고 이제 우리 어머님들이 산후에 먹었던 익모초, 이런 것들을 요 다 6가지 지금 제가 이거 보여드렸는데, 이보다 더 있으면 더 넣으면 더 좋겠죠. 하지만 여기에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단삼이라는 이 약초가 어혈을 없애는데 으뜸이랍니다. 이게 단삼의 약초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가 한 포기를 뽑아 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렸고, 화분에 심어져 있는 상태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갖고 여름철에는 아주 꽃도 이쁘게 피는 관상용으로도 참 좋습니다. 그래서 이 단삼이 피를 맑게 하는데 그 역할이 좋다 해가지고 단삼을 위주로 제가 이 청혈 단삼고 또 청혈 식초 요 두 가지를 지금까지 만들고 있습니다. 청혈 그 두 가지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고, 그 전에 제가 우리 집사람하고 요 단삼고하고 청혈 식초를 쭉 복용해 왔는데, 올 9월 9월 5일 날 건강검진을 한번 받아봤습니다. 건강검진을 받았더만은 제 심혈관 나이가 뭐 다른 거 다 거의 정상입니다. 심혈관 나이가 올해 제가 올해 72세입니다. 72세. 근데 63세로 나와요. 근데 조금 콜레스테롤 치하고 몇 가지만 하다 주의를 한다면은 58세까지 가능하다, 이렇게 나왔어요. 이 효과가 다 대단한 겁니다. 우리 집사람도 저하고 같이 고혈압으로 상당히 애를 먹어왔는데 이제 완전히 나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단삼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, 요 약초는 키우시려 하면은 인터넷에 봐도 모종이 많이 나옵니다. 모종 한 몇 개만 가지고 해도 먹을 수 있는 양만큼 번식이 굉장히 쉽습니다. 번식이 요 뿌리를 한 거의 담배 꽁초 정도만큼 잘라 가지고 담배 값이 잘라 가지고 땅에 묻어 놓으면 다 싹이 그냥 올라옵니다. 그러니까 요 단삼에 대해서 좀 염두에 두시고, 이것들을 비율을 어떻게 하느냐. 단삼은 한 2, 그 나무태기는 한 숙지황, 당귀 이런 것들을 한 0.5 정도, 그리고 쑥하고 개똥쑥하고 익모초 요것들도 같이 2, 이게 2대 0.5, 0.5, 2대 2대 2, 한 요 정도로 비율로 가지고 섞어 가지고 끓이는 게 우리듯이 약한 불에다가 우리듯이 적어도 한 4시간에서 한 6시간 정도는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충분히 약물이 우려 나오게 되니까요. 그렇게 우려 나왔을 적에 이제 <clears throat> 그 액으로 그 약물로 가지고 저는 단술을 만듭니다. 단술. 단술이라는 거는 뭐 어머님들은 잘 아실 거예요. 엿질금만 있으면은, 식은밥이라 밥이 있으면은 엿질금만 있으면은 쉽죠. 단술을 엿질금을 비벼가지고 그 나온 물액하고, 그 엿질금을 비벼서 나오게 하는 그 액도 한약 달인 물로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단술을 밥통에다 아치면 되죠. 단술을 밥통에다 아치는 거는 뭐 간단하지 않습니까? 밥통에, 전기밥통에 넣어가지고 취사 버튼을 누르지 마시고 보온 버튼을 누르면은 한 5, 6시간 정도 지나면은 밥풀이 동동 떠오르기 시작하면은 단술이 완성된 겁니다. 단술이 완성되었을 적에, 완성되었다고 생각이 됐을 적에 이제 그 찌꺼기를 다 걸러내고 찌꺼기를 다 짜내고 그 물을 당도 측정을 해보니까 거의 한 12에서 한 14, 그게 좀 달다고 싶어도 그 정도밖에는 안 나갑니다. 그래서 그거를 취사 버튼을 눌러 가지고 취사 버튼을 눌러 가지고 뚜껑을 닫지 않고 잠깐만 두면은 금방 당도가 올라가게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한 18에서 20 Brix 정도 나오면은 거기에다가 와인 효모를 넣어 가지고 와인 발효를 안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설탕 하나도 안 들어가고 우리 순수한 자연에서 우리가 당분도 그렇고 약성도 그렇고 정말 좋은 식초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와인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이제 식초를 안치는데, 오늘은 제가 이론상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, 다음에는 끓여 가지고 치대서 식혜를 단순을 만들어서 그 안친 거하고 또 와인이 완성되어 가지고 식초를 안치는 거하고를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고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